아니 좀 멋있게 멋있게.
뭐야?
아, 진짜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진짜 이거 왜 만든지 모르겠어.
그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어딜 만져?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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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대로 차렸지만. Hi guys, hi LUMINOUS 구독자. This is 위영지 and this is 내 맘대로 차렸지만. As today is Outback's 가격이 맞나요 이게? This is our money. We have all this 차려 for today guest. 참고로 this is not PPL. 내돈내산 and we hope for PPL. Okay, so today 오늘 우리가 재밌게 talk talk 하실 무슨 talk talk 아니구나. Wow, okay. Here, here. Come on, open, open, open. Hi, hi, hello, <laughs> hello, hello.
Hi guys. Hi guys.
Look, look, my friend, my friend.
Yeah, my friend.
Okay. 착석, 착석.
뭘 또 이렇게 차렸어?
Hi 빌리진, hi
Wow.
헝그리 헝그리.
빌리진, hi 빌리진.
어디가 main cam? This is main cam? Okay.
Oh, this is making okay.
오케이.
This is 내 맘대로 차렸지만.
아.
I'm We Young G and LUMINOUS today.
We are LUMINOUS.
These contents is just healing.
네.
Okay, okay?
어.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Enjoy, enjoy, enjoy.
Yeah, let's do it. Yeah. Let's get some food.
망고 spread.
난 이거 마셔야지. 저번 컨텐츠에서 이기셔서 오늘 아웃백 full 세트 이렇게 왔습니다.
추가 이거 소스 넣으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영어로 뭐야?
Thank you and yummy yummy.
<laughs> Yummy.
Yummy yummy.
가장 최근에 스케줄 하신 거 뭐였어요?
어제 더쇼
더쇼.
오.
음악 방송.
아, 근데 먹고 있는데 물어보니까 괜히 미안해진다. <laughs> 천천히 먹으면서 합시다.
Me too. 우비 맛있어?
내 마음대로 차렸지만 해보고 싶은 광고 있으세요?
딱 맛있는데? 아.
<laughs> 아, 소주! <laughs> 소주 광고? 이전에 그 2집 예능 콘텐츠 때 받은 상품들은 잘 쓰고 계세요?
네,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확실해요? 뭐 받으셨죠?
안 받았어요.
<laughs> 먹는 사람한테 질문하기가 되게 어렵네요. 그래서 약간 질문보다는 like
Oh yes.
Yeah.
깻잎 논쟁?
Yeah.
That kind of talking about today.
Yeah.
What do you think about 깻잎 논쟁?
또 시작됐어, 또 시작.
아, 며칠 전에 싸웠거든요.
<laughs> 얘기 많이 했어요? <laughs> What is your 연애 가치관? Like 깻잎 no?
저는 절대 안 됩니다.
No?
나는 깻잎은 오케이.
패딩은 no? 롱 패딩 논쟁.
아, 패딩은 crazy.
패딩은 진짜 막 아우.
<laughs> 아,
아, 나
패딩 뭐야?
오케이.
진짜 그런 생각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스티븐님의 여자친구가 있어.
수일이야. 수일이가 여자친구야.
근데 근데 다른 남자가 스티븐님의 여자친구의 패딩을 이렇게 짚어주는 거야.
스티븐, 네 여자친구 수일인데 우빈이 갑자기 수일이 패딩 올려주는 거지.
아니야.
그럼 맞아요, 친구.
<laughs> 아.
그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어딜 만져?
패딩은 너무 화가 났어.
나도. 패딩은 좀 과해.
내 생각에 깻잎은 매너.
아니!
<laughs>
깻잎을 두 장 먹는, 난 두 장 먹는 거 매우 매우 안 좋아해.
그 태도가 조금씩 다르지. 막 진짜 꼬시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해주면 뭔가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깻잎을
깻잎을.
아니죠, 멋있게 멋있게
<laughs> 깻잎을 어떻게?
뭐야?
멋있게 젓가락.
<laughs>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니 그런 막 눈빛이 있잖아요. 막 뭔가 친구처럼 막 그냥 아니 바보야 뭔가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묵으라. 아.
아이 바보야, 내 또 어때?
바보야. 저는 답답해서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한 30분째 그러고 있으면 솔직히 떼줄 만도 하다. <laughs> 친구니까.
저는 그런 거 있어요. 만약에 제 여자친구가 친구한테 떼주는데 진짜 할머니의 마음으로 손으로 이렇게 두 장 떼가지고 <laughs> 어이구 잘 먹네. 마지막 손가락 이거 양념장까지 이렇게 손가락으로 딱 빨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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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떼주고 밥에 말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손가락 하고 이제 먹으면 인정.
그 깻잎은 괜찮은데 나는 제일 화가 났던 건 그거. 게임을 하는 상황 그거 알아? You know 게임?
아, 야,
No, I don't know what is tell.
아, 진짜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진짜 이거 왜 맞는지 모르겠어.
나랑 내 친구랑 내 여자친구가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게임을 하는 거야.
Yes. Yeah.
근데 내 여자친구가
스티븐이라고 하자. 여자친구 스티븐.
오케이, 그러면은 내 여자친구가 게임을 처음 해봐.
Yes.
그래가지고 룰을 몰라.
Yeah.
어?
근데 나한테 안 물어보고 우빈이한테 물어봐.
우빈이한테 물어보는 거지.
우빈아 이거 어떻게 해?
나 이거 너무 화나.
근데 약간 친구가 나보다 잘해? 상대방이 프로게이머 인정. <laughs> 뭐야?
아니 근데 자리가 예를 들면 네가 내 여자친구고
프로게이머 인정.
아, 이거 모바일 게임이야. 전화로 해.
전화로.
그러면 뭐 안 되지.
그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어딜 만져?
아, 게임은 좀 의외다.
뭐 이거 자르자고?
네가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
근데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아, 아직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모든 작은 버전이 깻잎 같고 가장 가면 롱패딩이지 않을까. 이 상황이.
어, 왜 도와줘요?
그런
어?
아!
컨텐츠.
어?
어?
이 깻잎 얘기하다가 지금 도와준다?
어?
이거 떼! <laughs> 이런 식으로 안 했잖아요.
어, 그럼 깻잎 가능하시다는.
죄송한데 여기 제 남자친구가 있나요?
Where are you?
<laughs> Where are you?
Where are you?
This is job. 우리 프로이식. 내 마음대로 차렸지만. 그러면 오늘 그거 얘기할 거예요.
와, 림 맛있다.
각자 MBTI 한번 talking 해줄까요?
INFP.
Suil,
INFJ.
우빈스, 영빈스,
ENFP.
INTP.
INTP. 심플한 MBTI 테스트를 제가 몇 개 준비해 왔어요.
오케이.
오, 좋아, 좋아.
Yes. 노는 날 친구랑 노는 게 재밌어요? Or I just wanna be alone.
나는 Home Alone 하는 게 좋아.
친구들.
진짜 친한 친구는 언제 만나도 상관없는데 보통
약간 그냥 51% 49 이런 느낌?
Then next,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yeah.
네.
네.
이 엘리베이터는 언제 추락할지 몰라. 이런 생각을 하나요? 아니면 엘리베이터는 그냥 기계일 뿐.
추락하는 순간 내가 점프를 해야지.
<laughs>
저는 그런 것보다 엘리베이터 위에 뭔가 또 다른 공간이 있을 거다. 또 다른 세계가 있을 거다.
세 개가 있다. Too much, too much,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아니
but
있을 거다.
근데 저는
okay.
약간 이런 느낌.
엘리베이터는 안전 뭐 이런 영상을 다 봐서 딱히 그런 걱정은 안 되고 그건 상상해요.
<laughs> 안전해. 아.
만약에 그 1%가 진짜 됐으면 바닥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있어야 된다.
맞아, 맞아.
아.
맞아, 나도 그거 들었어.
하면서
What about 우빈's?
저도 상상.
다 비슷하네요.
그냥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아, 나 기분이 안 좋아서 이 오렌지 주스를 샀어. 그러면 아, 그래? 이거 얼만데? 가 A.
왜 안 좋아?
기분이 왜 안 좋아? 가 B.
왜 안 좋아?
난 항상 이게 그래. 오렌지 주스를 왜 샀어? 라고 물어보는
아, <laughs> 오케이.
맞아,
거야. <laughs> 너가 기분이 안 좋은데 오렌지 주스를 왜 샀어?
아, 기분이 안 좋은데 이걸 왜 샀어?
나도 약간 그거야.
난 이게 <laughs>
아니 왜?
아, 오케이.
궁금해. 나는 머리로는 에?
머리는
내가 오렌지를 왜 샀을까 하지만 입으로는 왜 기분이 안 좋아?
아, 그치.
라고 물어볼게.
일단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단은
응?
<laughs>
아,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속마음이니까 저는 오렌지 주스 샀으면 왜 샀어?
맞아, 맞아.
딱 드는 생각.
기분은 당연히 묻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예의상 묻는데 근데 속은 오렌지 주스 왜 샀어?
예의상. 그런 거 말고 속마음 딱. Alright, alright. And then S and N 차이. 목적지로 갈 때 가끔 일부러 새로운 경로로 가. And 가던 길로 빠르게 가야 돼. 집에 가서 빨리 밥 먹어야 돼.
A.
나 A.
난 A.
나도 A.
Yes, this is N.
<laughs>
<laughs> Everybody N.
새로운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
<laughs> Yes.
나 새로운 길 너 가는 거 너무 좋아.
왜냐면 구경을 할 수도 있고.
예쁜 게
맞아, 그
맞아, 맞아.
있어가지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거리만의.
맨날
맞아.
돈을 주울 수도
질리잖아 똑같으니까.
거기만의 매력이 있을 수도 있고.
있는 거고.
맞아.
Like it's everything new. That's N.
맞아.
우리가 거기로 안 갔으면 그걸 못 봤을 거 아니야.
Yes.
맞아.
Last question is J, P. 심심한데 우리 잠깐 볼까? 라고 했을 때 A. 어, 너무 좋지? 지금 갈게. B. 엥? 갑자기 왜?
엥, 갑자기 왜?
<laughs> 오케이, wow.
<laughs> 네가 갑자기 우리 집 앞을? <laughs>
나는 에? 지금? 오케이.
갑자기 연락 온 거니까 갑자기라는 기분은 되겠지만 그래?
Yes.
그래?
보자 그래.
오케이.
절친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대면 대면해요?
이게 있어요. 상황별로 뭐 물어봐. 그러면 대답을 해. Feeling and P 인식. 근데 그게 이거예요? 아니면 아, 그게 사과예요? 아, keep asking is T, J가 다 유리해요.
아.
Today is this simple test로 나온 거는 영빈님은 INTP, 우빈님은 ENFP or J고도 나올 수도 있고 스티븐님은 ENFP, 수일님은 INTJ 이렇게 나오네.
ENFP? 근데 나 진짜 F랑 T 왔다 갔다 해.
원래 근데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저도 아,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 왔다 갔다 거리고 <laughs> 내 마음대로 차렸지만.
와, 진짜 잘 먹었다.
해도 저물고 했고 노곤노곤해지네요.
Yeah.
형은 밥그릇을 쓰면서 밥을 하나도 안 먹었어?
먹었어. <laughs> 먹고 있었어.
와, 밥 들어있는 거 지금
밥 하나밖에 없는데.
먹고 있었어.
Yeah.
앞접시를 쓰면서 지금 밥을 하나도 안 먹었어 진짜.
오늘 메인은
먹고 있었어.
와, 진짜.
맛있게 먹는 거였으니까 I enjoy this contents.
야,
뭐 망고 spread 먹어요.
예, 망고
<laughs> Yes, 망고 spread.
망고맨.
망고맨.
힘든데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네. Oh, or in eating 하는 동안 I have one idea. Do you have 개인기?
와.
나 개인기 그거 뭐 있었지?
TV?
짱구.
아, 짱구?
우우 아니야.
아, 짱구 극장판에서 쫓기는데 그 짱구 아빠가 변장해서 히치하이킹 그거 한 게 있어요.
그게 뭐야? Yep.
와, 근데 이거 짱구 나 안 보여준 것 같은데? 어디서도 안 보여준 거.
Oh, first 공개?
짱구 아버지 여장을 딱 하고 나와서 이렇게
히치하이킹을 하는.
Yeah.
히치하이킹 하는 거거든요.
Okay.
또각또각 좀 해줄래? 한 두 번만. 또각. 어, 오케이. 할게.
해줘. 똑각 똑각. 슬프다.
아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정말 잘한 거예요.
I know that scene, but okay. <laughs> Also, 짱구, I'm good at 맹구.
오.
<clears throat> 돌 주웠다.
그냥 바보 아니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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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대로 차렸지만 오늘 식사 어떠셨나요?
Yeah, very very delicious.
Good.
맛있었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오랜만.
팬들한테 물어본 거였어.
아, 네, 재밌었.
즐거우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즐거우셨나요?
We 다 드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아, 뒤졌지?
아, 오케이, dessert. Please wait for more. It's coming. 계속 계속 우리 찍을 거예요, 그쵸?
아, 네.
Yeah.
네네.
Right.
So 오늘 이렇게 우리 아웃백 먹방 해봤고요. Do you have schedule tomorrow?
Yeah.
Yeah.
야.
Yep.
Yeah.
Okay. 힘내서 스케줄 하고 마무리 먹고 내쫓으라고요?
Yeah.
먹고 있는데 내쫓으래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Okay, let's go.
아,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Bye.
바이바이.
Have a good time.
콜라만 들고 갈게요. 콜라만 들고 갈게요.
Okay. Bye bye.
바이바이.
오케이, bye.
Bye. <laughs>
가자. 먹을 만큼 먹었다.
아, 안녕.
맞아.